이제 벗어도 되는 건가? 이야, 뭐 아무것도 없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머니게임 참가자로 들어오게 된 조성준이라고 합니다. 아, 내가 돈이 없어요. 돈 벌려고 왔습니다. <laughs> 조금만 버텨도 이 고액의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로또보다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기회가 되겠다 싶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이거 맨바닥에서 잘 수 없으니까 일단은 뭔가 깔고 누울 수 있는 거를 구입합시다. 네. 여기 요가 매트 하나만 주세요. 네. 네. 일단은 야, 그래. 이불은 없더라도 이것만 깔고 자도 되지.
머니게임 훈련 과정 1번 참가자 이두박근 대위입니다. 돈은 없어도 됩니다. 하지만 이걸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 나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머니게임 훈련 과정 이두박근으로서 성공시킬 수 있다는 믿음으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과자도 주나? 네. 예, 그 꼬깔콘 하나만 주세요. 네. 아우, 바로 오네. 야, 이게 물가의 100배라고? 아, 그럼 얼마야? 제가 평소에도 밥보다 군것질을 좋아하거든요. 15일을 과자만 먹어서 버티는 전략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목말라.
이거 우유 하나만 주세요. 네, 작은 걸로요. 네. 우유. I love milk. 아씨. 맛있어. 아, 넓네. 왜 안 나와? 나오세요! 이제 나와도 된대요. 오씨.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요? 나오세요! 아우, 뭐야?
머니게임 훈련 과정!
뭐예요?
지금부터 여러분 훈련생입니다. 알았습니까?
왜? 왜 이래요?
여러분 머니게임 훈련 과정 이두박근 대회입니다.
에? 뭐예요? 참가자 아니에요?
참가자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훈련 과정 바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뭔 훈련을 해요?
여러분들 오늘부터 15일 동안 이 건빵이랑 물로만 생존하겠습니다.
에? 아니, 저기요. 아니, 왜 건빵, 야, 씨. 저 그 꼬깔콘이랑 우유 샀거든요? 이거 주세요, 이거 아저씨.
지난밤에 뭐 샀습니까?
꼬깔콘이랑 우유요.
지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에?
빨리 가져와! 가져와! 뛰어! 뛰어! 바로 뛰어! 빨리 뛰어!
저 미친 새끼 뭐지? 아, 왜 그런 미친놈이 같이 참여를 하게 돼갖고. 아니, 제가 밤에 배고파가지고 꼬깔콘이랑 우유 샀거든요?
꼬깔콘 뭐야? 이 새끼 뭐야? 인성 문제 있어.
아니, 왜요? 아니, 왜?
이번 인성 문제 있어.
아니, 이거 시켜도 되는 거니까.
꼬깔콘 뭐야?
아니, 그.
솔직히 말해가지고 저는 돈 안 가져가도 돼요. 하지만 참가자들 돈 가져가야 돼요. 이 사람들 진짜 돈 가지려고 왔기 때문에 그거 생각해서 건빵이랑 생수로만 버텨서 정말 많은 돈 가져가게 하고 싶어서 건빵이랑 생수 선택했습니다. 이 새끼 뭐야?
아니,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너 인성 문제 있어.
같이 못 지내겠어. 이상해. 아니, 저거 꼬깔콘 남은 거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계속 먹고 싶어.
아, 그래도 산 거니까 그 남은 거 먹어야지.
끝까지 먹고 싶어요. 꼬깔콘 먹고 싶어요.
아, 먹고 싶어요.
15일 버티고 나가서 먹으세요.
응. 아, 이러고 15일 버티라고? 아, 나 그냥 안 할래요. 알아서 혼자 해. 나 이거 건빵 다 먹어, 다 먹어. 아, 나 못해. 안 해. 이거 꼬깔콘 먹고 다 해, 그냥.
퇴소할 거야.
에, 퇴사할 거예요.
팀 버려.
에, 팀 버려.
2번 팀 버려.
에, 팀 버려.
2번은 개인주의야. 2번 개인주의야. 2번 자기밖에 생각하지 않아. 2번은 콩깔콩밖에 생각하지 않아. 2번 진짜 퇴소할 거야. 2번 돈 안 급해.
급하죠.
4억 갖고 싶지 않아.
4억.
진짜 퇴소할 거야.
아이씨.
근데 2번 훈련병, 2번 참가자 인내력 떨어져요. 지구력 떨어져요. 건빵 하루 먹고 그렇게 화내는 거, 못 버티는 거 훈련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번 나 봐.
왜?
2번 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마. 할 수 있어. 무조건 할 수 있어.
에, 알겠어.
알았어. 무조건 할 수 있어.
에,
2번 할 수 있어. 2번 팀 버리지 마. 알았어.
화이팅.
건빵 먹어.
건빵. 걸려도 저런 새끼를 걸리냐. 아, 진짜. 아, 뭐하는 새끼야 도대체. 아, 내 꼬깔콘. 일단 잠이나 자자. 어우, 씨.
건빵 먹고 다음 훈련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아니, 자꾸 뭐 훈련을 받아. 우리 여기 지금 버텨서 돈 받으러 온 거예요. 왜 자꾸 나한테 훈련을 시키려고 그래, 자꾸.
버티려면 훈련 필요합니다. 버티는 힘, 정신력, 멘탈 모두 신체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족밥이야.
야!
끝까지 가.
너 몇 살이야? 어? 나 9일이라고. 너 몇 살이냐고? 몇 살이야? 어리지? 어, 왜 일어서는 거야? 아, 일어서지 말고. 앉아, 앉아. 응. 딱 봐도.
2번, 2번, 2번 대답해.
내가 2번이에요?
2번 대답해.
1번이고?
2번 대답해.
내가 2번.
2번 대답해.
아니, 왜?
2번 대답 안 해.
왜요?
2번 대답 안 할 거야.
아니, 대답해줘요. 왜요?
2번 끝까지 대답해.
아, 왜?
2번 훈련 안 할 거야.
아니, 자꾸 뭐 훈련을 하냐고, 자꾸! 어? 아니, 내가 여기 건빵 먹으러 왔어? 어? 아, 나 못해. 나 그냥 여기서 그냥 맛있는 거 먹을 거야. 아이씨.
2번 돌아와.
나오지 마!
2번 진짜 퇴소할 거야.
어!
2번 포기하지 마. 절대 포기하지 마.
어, 절대 포기해!
끝까지 가야 돼. 포기하지 마.
뭐야? 뭐야, 씨. 아니, 아! 이걸 부셨어! 아, 저 미친 새끼! 아, 나, 씨. 저거, 인터폰 부셨어요? 인터폰? 어? 인터폰. 아니, 인터폰에 무심을. 아, 나 못해. 나 못해. 나 안 할래. 나 이거 퇴소.
2번.
아니, 그 미친 새끼가 인터폰을 부셨다니까요? 아니, 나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정신병자인가 봐, 진짜. 아. 아니, 왜요?
2번 멘탈 잡어.
아.
2번 진짜 퇴소하고 싶어.
예, 퇴소하고 싶어요.
퇴소할 거야.
예, 퇴소할 거예요.
종쳐.
예?
2번 종쳐.
종은 또 저것도 산 거예요?
2번 퇴소하고 싶으면 종쳐.
아니, 그 종을 왜 사, 저기?
머니게임 훈련 과정 퇴소하고 싶으면 종치면 됩니다. 2번 종쳐. 2번 진짜 종칠 거야. 2번 종칠 거야. 2번 종치면 퇴소할 수 있어. 머니게임 훈련 과정 종치면 퇴소할 수 있어. 포기할 거야.
무슨 종을 치래.
2번 이거밖에 안 돼.
건빵 먹을. 아, 내가 진짜 퇴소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인터폰으로 퇴소하겠습니다 말하는 거면은 바로 했을 텐데, 아니, 갑자기 <laughs> 종을 치래잖아요, 종을. 내가 그 순간, 아니, 뭔가 종치라고 하니까 내 인생 뭔가 종치는 것 같고 뭔가 치기가 싫더라고요. 그래, 내가 그 건빵 15일을 못 먹어서 내가 이걸 종을 쳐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그래, 버티자. 아니, 근데 그 종 걔가 산 거 아니에요? 아, 미친, 종을 왜 샀어? 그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아, 씨. 쟤 또라이 아니에요?
2번. 근데 왜 돈 벌고 싶습니까? 왜 2번 돈 벌고 싶어요?
제가 계란을 좋아하는데 요새 계란값 많이 올랐어요. 예? 그래서 계란 사 먹으려고 왔습니다.
그래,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돈 벌어 갑시다.
멘탈 단련을 위해서 체력 단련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뭘 또 일어나래?
2번 일어나! 2번 안 할 거야.
아니, 일어나, 알았어.
2번 안 할 거야.
할 거면 다가오지 마. 아, 나 진짜.
이 머니게임이라는 게 15일 동안 계속 카메라가 켜진 곳에서 척박한 환경에서 생활해야 되기 때문에 참가자들, 저같이 이제 훈련에 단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신체, 건강한 정신이 깃듦으로 체력 단련 실시하도록 했습니다. 2번 팔 벌려 높이뛰기 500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팔 벌려 왜 그거를, 아니.
2번 그밖에 못해. 2번 안 할 거야.
아니, 뭐야.
2번은 팀워크가 없어. 2번은 개인주의야.
아니, 당신이랑 나밖에 없는데 뭘 팀워크 무슨.
팀 다 버려. 정신 차려. 2번 팔 벌려 높이뛰기 500회 하겠습니다.
아니, 100개.
몇 회?
100회!
500회 합니다.
아이씨.
몇 회?
200회.
1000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회?
500회.
1500회 실시.
아니!
2번 팔 벌려 높이뛰기 마지막 구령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1500번째 마지막 구령 놓치면 3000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만큼도 못해.
알았어?
이걸.
자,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아,
2번 정신 차려. 리듬 맞춰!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부터 다시 실시합니다.
이걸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내가 군대에서보다 더 건빵을 많이 먹고 더 체력 단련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난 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500, 1500이에.
하나. 2번! 2번 1500 구령 붙였습니다.
아니, 안 웃었어, 안 웃었어, 아니, 안 했어.
알았습니까? 1500 했어. 2번 1500 했어.
아니, 안 했다고!
2번 1500 했으니까 3000에 실시하겠습니다.
아, 그래.
3000. 다시 준비해.
안 해. 안 해! 아, 이걸 왜 엄마, 씨. 아, 못 일어나.
2번 일어나. 2번 일어나.
이번 못 일어나.
2번 일어나. 그럼 2번 훈련 그래도 끝까지 성실하게 해줬으니 식사 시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식사?
식사 시간 넘어가겠습니다. 2번 일어나.
나 피자.
제대로 일어나면 말해줄게.
치킨. 아씨, 다리 힘이 없잖아.
2번 일어나. 끝까지 할 수 있어.
아, 내가 군대 때보다 더 열심히 한 것 같아.
멘탈로 버텨.
나 치킨에 맥주.
2번 식사 시간 갑니다.
오케이.
2번 건빵 먹어. 2번 멘탈 잡어.
못하겠어.
2번 멘탈 잡어.
엄마, 집에 갈래. 저 미친놈이랑 못하겠어.
아쉬웠죠? 이번 참가자 좀 더 버틸 수 있었는데 이 위기를 버티지 못하고 역시 이번 참가자 인내력 떨어져요. 지구력 떨어져요. 제가 나중에 집까지 찾아가서 훈련시킬 겁니다.
나가서 내가 사비를 털어서라도 그 새끼 조질 거예요, 진짜. 너 조심해, 너 죽었어, 진짜. 진짜 수고하셨습니다.